휴, 연락만 하면 자리가 없다거나 다른 병원을 찾아보라는데 왜 미국 일부 병원은 메디케이드 환자를 잘 받지 않으려고 할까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구독자 수가 많아야 미주시니어고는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주변 분들께 많이 알려주세요. 여러분, 메디케이드 또는 메디칼이라고 들어보셨죠? 주치의를 구하기 위해 병원에 연락을 해 메디케이드라고 하면 자리가 다 찼다거나 다른 핑계를 대며 잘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. 이상하죠? 왜 그럴까요? 일부 병원이 메디케이드 환자를 잘 받지 않으려고 하는 다섯 가지 이유를 알려드립니다. 하나, 낮은 보상률. 메디케이드는 의료 서비스 제공자에게 지불하는 보상률이 비교적 낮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병원이 메디케이드 환자를 치료하는 것은 그들에게 더 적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둘, 복잡한 요구사항. 메디케이드는 특정 요구사항이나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. 이는 병원이 지속적인 행정 및 문서 작업을 수행하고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셋, 지불 지연. 일부 경우에는 메디케이드가 보상을 지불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병원이 자금 흐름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. 넷, 자격 확인 어려움. 일부 환자들은 메디케이드 자격을 확인하는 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병원이 지불 가능한 환자와의 혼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다섯, 네트워크 제한. 일부 병원은 메디케이드와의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는 해당 병원이 메디케이드로부터 직접 보상을 받지 않고 메디케이드 환자에게 비용을 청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이러한 이유로 병원이 메디케이드를 손님으로 받지 않을 수 있으나 미국 법률에서는 의료시설이 메디케이드 수용을 거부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메디케이드는 미국 내 거의 모든 의료시설에서 받아들여지는 광범위한 보험 프로그램이며 병원이 메디케이드를 거부하는 것은 불법입니다. 만약 메디케이드를 거부하는 병원을 발견한다면 해당 병원에 대해 당신의 주정부의 건강보험 당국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. 건강보험감독기관은 메디케이드를 거부하는 병원을 조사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병원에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왜 미국 병원이 메디케이드 환자를 받기 싫어하는지에 관해 알아봤습니다. 우리 미주시니어GO 회원분들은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. 미주시니어 전문 유튜브 채널 미주시니어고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